자, 한 목소리로 때가 제6시쯤 되어, 자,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 돌아가시는 현장입니다. 누가복음은 굉장히 간단하게 그 장면을 묘사를 하고 있어요. 한번 떠올려 봅시다. 그 자리에 예수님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왼편 오른편에도 강도가 하나씩 매달려 있었고, 또 아무도 예수님을 따라온 것 같지 않았지만 그 사형을 집행하는 군사들도 많이 있었고, 또 예수님을 따라온 이름 없는 제자들도 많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일 먼저 양쪽에 달린 그 강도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한편 강도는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했지만, 그러나 다른 한편 강도는 우리가 죽는 것은 우리 죄 때문에 당연한 것이지만 이분은 그렇게 죽어서는 안 되시는 분이시라고 예수님을 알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요. 나아가서 그는 더 말하기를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 당신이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그때에 나를 기억해 주옵소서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정녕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는 평생 죄를 짓고 살았어도 또 강도의 일을 하여서 누군가에게 큰 상해를 입히고 사형을 당하는 위치에 매달려 있게 되었다 할지라도 마지막에 너무 다행이죠. 마지막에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는 아무리 험한 인생을 살았어도 마지막에는 가장 가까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위치에 있었고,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었고, 무엇을 위해 죽으시는 분인지도 고백할 수 있었고, 예수님께 자신의 영혼을 부탁하는 부탁까지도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구원의 기회를 얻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 강도는 똑같이 예수님 가까이에 똑같은 거리에 같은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은 예수께 부탁하고 대화를 할 수 있었고 한 사람은 예수를 여전히 모욕하고 조롱하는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복음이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모릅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가까운 교회 나가서 예수를 영접할 수 있고 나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기도할 수가 있어요. 교회에 너무나 가까운 시대, 말씀이 너무나 가까운 시대, 예수가 너무나 우리의 가까이에 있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무리 예수가 가까이 있다 하여도 그 예수를 내가 영접하고 그 예수를 내가 믿지 아니하면, 성령께서 나에게 믿음 주셔서 구원을 허락해 주시지 아니하면, 예수를 주로 시인하게 하시지 않으면 불쌍한 그 죄인이 예수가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방법은 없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하였습니다. 즉 한편의 강도가 예수님을 저주하고 욕한 것도 그의 악독한 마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이며, 또 한쪽에 있는 강도가 예수님을 두둔하고 그는 이렇게 죽으셔서는 될 뿐이 아니라 죄가 없으신 분이라 또 나를 기억하옵소서 하고 말하였던 것은 그 자리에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주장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이 자리에 이 새벽에 수요일에 아침에 모여서 말씀 듣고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의 의지로 여러분의 생각으로 오신 것 같지만 성령께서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강권하여 주셔서 기도할 제목이 있기에 이 자리에 오게 하셨고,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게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 마음 감동하셨음에 이 자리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리를 얻게 되었음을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자리에 또 다른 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형을 집행하는 백부장이 예수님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오전 9시에 이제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낮 12시를 지나서 오후 3시까지, 즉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못 박혀 계셨어요. 낮 12시, 오후 3시, 가장 햇빛이 강력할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자 온 하늘이 온통 하루 종일 어둡고 그 해도 빛을 잃어버렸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후 3시가 되어서 예수님이 운명하시는 순간에 요한복음에서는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주여 아버지여 내 영혼을 주께 의탁하나이다 하고 영혼이 숨지셨다라고 기록을 하였고 성전의 휘장도 둘로 나뉘어졌음을 모든 복음서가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구보다도 이 6시간 동안 또 그 이전부터 예수님을 매질하는 순간부터 예수님의 옷을 찢어 벗기는 순간부터 채찍질하고 그에게 가시관을 씌우는 그 순간부터 예수님의 돌아가시는 이 오후 3시까지 누구보다도 가장 예수님께 관심을 가지면서 계속 그를 관찰하고 따라다니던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오늘 이 십자가 사형을 완벽하게 이루어내야 할 의무가 있는 군인 중대장 백부장이었다라는 거예요. 누가 갑자기 이 현장을 급습을 한다거나, 베드로가 그럴 리는 없지만 유대 젤롯 당원들이, 열심 당원들이 와서 예수를 십자가에 내려 가져간다거나 이 십자가 처형을 방해한다거나 화살을 쏜다거나 칼을 빼들고 쳐들어온다거나 그런 일들을 막아서야 하기 때문에 이 현장을 보존하고 지키고 방어하고 오늘 3명 십자가에 죽게 되는데 그들의 죽음을 끝까지 수행해야 할 백부장, 중대장님이 계셨다라는 거예요. 100명의 군인들을 데리고 그 자리에 있는 장교가 한 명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반드시 오늘, 이 두 강도를 반드시 오늘 죽여야만 하는 책임이 있는 사람이 이 백부장이었던 것입니다. 모든 걸 다 쳐다봤습니다. 목요일 저녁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마치고 나오는 그를 체포하는 순간부터 오후 3시 그의 숨이 떨어져서 정말 죽었나 좀 확인 좀 해봐라. 그 다리를 꺾든지 한번 해봐. 죽은 것 같으니까 다리를 꺾을 필요는 없고 중대장님 제가 그냥 한번 창으로 좀 배를 찔러보겠습니다. 그래, 좀 찔러봐라. 죽음까지 완벽하게 확인해야 했던 그 사람이 고백을 합니다. 예수의 체포부터 죽음까지 모든 걸 관장했던 이 사람이 예수를 보고 말하기를, 그를 바라보며 그의 입술을 열어 고백하기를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구나 라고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가장 악한 자가 예수님을 인정하는 사람으로 그 자리에서 예수 곁에 있었고 오늘 하루 종일 예수 곁에 있었던 그 사람이 예수를 인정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버렸다는 거예요.
우리도 주변에서 복음 전하지만 끝까지 예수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교회 밖에 있을 수도 있고 심지어 교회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 믿음 없이 계속해서 그냥 자리만 지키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악한 죄를 지었다면 오른편 강도가 될 수 있겠고, 죄가 없이 자신의 일은 묵묵히 수행하지만 예수를 만나지 못했던 사람이라면 오늘 중대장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말합니다. 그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은 절대 안 변할 거야. 변하지 않아. 다른 사람은 다 성령 받고 예수 믿어도 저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저 사람은 천국 못 갈 거야. 심지어 정죄까지 합니다. 정죄하지 말라 하였는데 단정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평생을 강도짓할 정도로 악한 인생을 살아왔어도 예수님 곁에서 예수를 만나면 구원의 기회가 있는 것이고, 예수를 오늘 잡아 죽이는 책임자예요. 예수를 죽여야만 하는 책임자라고요. 그래도 그 악한 일을 하여도 그와 함께 하루 종일 예수를 바라보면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감동 주시면 변화되지 않을 사람이 없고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 믿지 못할 사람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누구나 다 예수 믿을 수 있습니다. 살인자요 강도면 안 됩니까? 예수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 믿어 구원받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라는 사형수를 끌고 다니고 희롱하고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가시관을 씌우고 옷을 찢어버리고 채찍으로 치고 살점이 떨어지고 피가 흐르고 그 악랄하게 십자가형을 이끌었던 이 사형을 주관하는 중대장이 내린 최종 결론이 무엇이냐? 그는 진정한 의인이었다라는 신앙의 고백을 그가 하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그 고백은 스스로 깨달은 것이 아니라 이 한편에 있었던 강도처럼 역시 고린도전서 말씀처럼 성령께서 그의 마음과 입술을 주장하시어 예수를 하루 종일 가까이에서 보고 나니 그는 의인이었다고 고백하게 하셨던 겁니다. 우리도 우리 가정에서 우리 가문에서 제일 예수 안 믿는 그분이, 또 우리 모임에서 우리 친구들 중에 제일 행악한 사람이, 또 우리 자녀 중에서 우리 지인들 중에서 제일 교회를 비방하던 그 사람이 제일 믿음이 좋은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도저히 그 사람은 예수 안 믿을 것 같아요, 목사님. 안 돼요. 그 사람은 그냥 두세요. 그런데 그 사람이 가장 성령에 충만한 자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 가장 성령이 충만한 자가 됐어요. 예수 믿는 자 전부 잡아가두고 감옥에 넣고 죽이던 그 사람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으로 되었어요. 오늘 백부장이 예수를 보고 의인이었다고 고백하는 자가 되었어요. 평생을 강도짓하며 살았던 그가 마지막에 예수를 바라보며 그는 죄가 없는데 왜 우리 옆에서 우리와 함께 죽어야 하느냐? 당신이 당신의 나라에 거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변화될 수 있다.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의 그 사형당하시는 장면 주변에는 예수님을 아끼고 인정하는 자들이 잔뜩 있었어요. 제자들만 없었죠? 있었어요. 그 주위에 가슴을 치면서 주님의 죽으심을 애통해하면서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었고, 또 예수를 아는 이들이 하나둘 모여 있었다 하였고, 또 멀리에서부터 무서워서 그 사형 장면이 무서워서 멀리에서나마 바라보는 많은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여인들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자리에는 잠시 후에 나타날 예수님의 시신을 내려주세요. 내가 장사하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있었고, 또 예수의 장례식을 찾아가서 그 몸이 부패하지 않도록 향유를 바르고 몰약을 발려드리기 위해 니고데모도 이미 그 장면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즉 도망간 건 제자들이 도망갔죠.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를 따르는 자들은 얼마나 많이 그 주변에 있었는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을 지켜냈던, 또 그의 죽음을 준비하며 미리 향유를 발랐던 마리아까지 얼마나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그 현장과 거기 보이는 장면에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는가. 제자들은 겟세마네 기도 자리도 지켜내지 못했고, 군병에게 잡혀가실 때도 지켜내지 못했고, 신문 받으시는 장면에서도 예수를 부인하고 도망가 버리고 아무도 없었지만, 그러나 여러분 모두 다 도망간 것이 아니라 선하고 복된 주의 백성들, 이름조차 기록되지 않은 예수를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지나가다 주님이 나를 고쳐주셔 내가 눈을 떴고 주님 때문에 내가 죽음에서 살아날 수 있었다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십자가 지고 걸어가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있었고, 넘어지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그 길을 같이 걸어갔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으시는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자들이 없는 것 같지만 얼마나 많은 의인들이 예수의 뒤를 따르고 있었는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죽으심을 슬퍼하며 지켜보고 있었는가? 많은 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날에도 의인들이 너무 없어서 위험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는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했고요. 예루살렘이 극도로 부패했을 때에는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너 밖에 나가봐. 모래내 시장에 한번 가봐. 의인이 한 사람이라도 있나? 한 사람이라도 네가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그리고 사하지 못하셨어요. 의인이 없어서 멸망하는 것 같다고 우리 오늘날에도 생각을 해요. 그러나 있어요. 바벨론의 수많은 포로들이 끌려갔어도 목숨 내놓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 섬기겠다고 하는 청년들이 4명이 있었고요. 있어요. 모두가 다 바알에게 입맞추고 이세벨 왕비 눈치 보는 것 같아도요, 7,000명이나 되는 성도들이 남아 있었고요. 선지자들 100명을 오바댜가 그들의 목숨을 부지시키고 숨겨놓고 밥을 먹이고 있었다고요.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시고 의인들을 준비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죽으시는 현장에도 제자들이 아무도 없고 아무도 이 자리를 찾지 않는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 자리에는 이미 수많은 자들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고 예수님의 마지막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가슴을 치며 눈물 흘리는 자들이 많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도, 이 지구상에도, 이 대한민국에도, 이 인천광역시에도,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지역에도요, 주님의 백성이 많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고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죠. 기도하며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 우리의 인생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살아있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오늘 이 한 주간에 이 전국의 목사님과 평신도들이 이 고난주간을 오늘 3일째 수요일 지키고 있는지, 각 교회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빛을 밝히고 기도하고 있는지 몰라요. 바른 복음과 변치 않는 진리 성경을 수호하면서 기도하고 민족을 위해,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자녀들을 위해 눈빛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고난주간 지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 대한민국과 이 인천광역시 여기에 140년 전에 제물포의 항구에 선교사님들이 내려서 이 땅에 감리교회를 전해주었던 이 도시에 여기에 깨어있는 자들이 얼마나 여전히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 예수의 부활을 기뻐하기 위해 예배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자들이 여전히 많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전도를 하다가 아덴을 지나고 베리아를 지나서 고린도라는 지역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처음으로 고린도라는 지역에 딱 들어가고 보니까 아이고 주님, 세상에 이 항구 도시는 아우 우상도 얼마나 많은지, 우상도 많고 음란하고, 아이고 주님, 여기 이 고린도는 가망이 없습니다. 그랬어요, 바울이. 가망이 없는 도시입니다, 이 도시는. 여긴 전도할 때가 아닙니다. 얼마나 음란하고 행음이 많은지요. 우상대 제물도 가득하고, 아유 여긴 안 됩니다. 그날 밤 바울에게 하나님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주님, 이 도시는 가망이 없어요. 안 돼요, 여기는요. 내 백성이 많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뜨겁게 내리고 가장 뜨거운 도시, 가장 훌륭한 교회, 고린도 교회가 되었던 거예요. 오늘 이 순간에도, 오늘 본문에도 모두가 다 예수를 버리고 떠나간 것 같지만 모두가 예수를 떠나고 손가락질한 것이 아니었어요. 여전히 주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 강도, 백부장, 여인들, 십자가를 지키고 그 곁에 서 있는 수많은 내려다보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편에 서 있었는지 모릅니다. 우리도 오늘 고난당하시는 주님의 편에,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의 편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슨 일을 당하여도 끝까지 예수 믿고 주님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편에 서시기를 바라고, 어떤 상황에 처해도 기도하는 편에 서시는, 모두가 다 그 자리를 지키지 않는 것 같아도 내가 지키면 되는 거거든요. 나는 주님 편에 서 있는 십자가 곁을 지키는 그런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이, 심지어 가룟 유다 예수님을 팔고 11 제자도 전부 다 도망가고 아무도 없는 것 같았지만 여전히 주님의 숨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도 매년 반복되는 고난주간 사순절 뭐 대수롭겠어, 뭐 대단하겠어. 많은 자들이 그 자리를 지키지 않는다 하여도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주여, 이 대한민국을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우리 사랑하는 인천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예수의 십자가 곁을 지키는 자들이 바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리를 지키고 기도하고 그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부활하여 영생을 누리는 주의 곁을 지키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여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의 곁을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두가 주님을 비방하고 손가락질하고 떠나간다 하여도 나는 주님의 곁에, 주의 곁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의 곁에 우리